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사십 절까지. 제 성경책에는 신약성경 이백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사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 못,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아멘. 빌립보에서 일어났던 역사를 두고 오늘 말씀을 받습니다. 감옥에 간 바울과 실라입니다. 아무 죄도 짓지 않았는데 감옥에 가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어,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 없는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굉장히 기쁜 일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슬픈 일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힘든 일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굉장한 축복을 받을 수도 있고 굉장한 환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흔들리지 않고 변하지 않고, 응답이 와도 변하지 않고 문제가 와도 변하지 않고 축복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핍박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을 만큼 삶의 방법을 완전히 이십오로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어떤 인생이 되어야 되느냐? 이십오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십오로 사는 사람이 가져야 하는 삶의 방식이 무엇이겠습니까? 규칙이 있거든요. 반복되는 규칙, 루틴이 있습니다. 이십오로 사는 사람은 이걸로 사는 겁니다. 하루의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가장 힘을 얻고 시작하는 겁니다. 영적인 힘을 크게 얻어서 시작하는 겁니다. 삼구삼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루를 어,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을 가지고 응답받도록 준비하는 겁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죠. 그 성삼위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가지고 우리는 현장에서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승리하는 것입니다. 삼, 어, 보좌의 축복 세 가지. 그래서 삼초월이잖아요. 보좌, 시공간 초월, 이삼칠 빛의 능력. 그리고 삼생명이죠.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 에덴의 복. 그리고 삼전무후무죠. 나, 교회, 업을 살릴 수 있는 전무후무한 증거. 이걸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는 강단과 교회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미래를 살릴 수 있도록 삼시대에 대한 응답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삼구삼의 응답을 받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준비를 할 때 무엇을 붙잡습니까? 오늘의 말씀을 붙잡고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붙잡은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의 기도를 떠올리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내가 오늘 가게 될 현장과 내가 오늘 만나게 될 사람과 내가 오늘 해야 될 모든 일을 전부 전도로 연결시키는 겁니다. 이것을 어, 차분히 앉아서 기록도 하고 준비도 하고 할 수 있으면 제일 좋겠죠. 생각만 해도 됩니다. 오늘의 말씀은 뭐지? 오늘의 기도가 뭐지? 오늘의 전도가 뭐지? 생각만 해도 돼요.
그래서 요 삼 오늘을 가지고 생각하면서 삼구삼으로 기도하고 힘을 얻어서 하루를 준비하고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은 하루 동안의 삶은 무엇입니까? 이 속에서 오는 응답을 하나님이 다 예비해 놓으셨으니까 확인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하루를 어떻게 마무리합니까? 가장 행복하게 마무리하는 겁니다. 감사를 가지고 하루를 정리하면서 깊이 은혜를 받고 치유를 받는 겁니다. 이 루틴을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 유지할 수 있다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제가 야구 좋아하는데 야구 선수 중에 희한한 습관 가진 사람들이 많거든요. 야구 선수가 타격 자세를 취할 때 뭐 여러 가지 습관을 가지고 있다니까요. 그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 지금 은퇴했습니다만 어떤 선수는요. 딱 안 서면은 배터, 배팅 박스에 서면은, 배터 박스에 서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먼저 딱 한번 그 배트를 가지고 밑에 바닥을 한번 긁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딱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모자를 한번 벗었다가 이렇게 냄새 맡는 것처럼 해가지고 고쳤습니다. 그러면서 다리를 한번 탁탁 털고요. 그 다음에 장갑 한번 끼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몇 번 하고 고개를 몇 번 흔듭니다. 이 과정이 다 끝나야 됩니다. 자기 계속하는 거. 한 번 휘두를 때마다 이거 다 합니다. 보는 사람들이 이제 짜증나는 거예요. 왜 이렇게 길게 하냐고. 근데 이게 이 사람의 루틴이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냐. 자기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 와도 나는 이거 순서대로 한다 이거예요. 어떤 위기 상황 와도 어떤 중요한 상황 와도 긴장될 거 아니에요. 내가 여기서 치면 이고 여기서 못 치면 끝난다, 진다. 이렇게 했을 때 긴장되거든요. 근데 그 긴장되는 것을 이길 수 있는 게 평상시에 늘 하고 있는 것. 그러니까 다른 생각을 없애주는 거예요. 이걸 반복해서 하는 건 똑같이 하니까요. 그게 힘이거든요. 나한테 어떤 문제가 와도 나는 삼오늘로 시작하고 매일 기도로 확인하면서 그리고 하루를 행복과 감사로 기도 속에서 마무리한다. 나는 아침에, 낮에, 밤에 정시로 기도하는 것이 나의 삶의 루틴이다. 이렇게 하면 안 흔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감옥에 가도 이거 지속하는 거예요. 바울은 어떤 곳에 가서 어떤 사람을 만나도 이거 지속하는 거예요. 이게 이십오로 사는 사람인 거죠. 자, 모든 상황 속에서 이거 유지를 같이 하자는 것입니다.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너무너무 괴롭게 일어나서요. 하루 종일 노예처럼 살아가다가 원망과 짜증과 두려움 속에서 마무리하는 것이 반복되는 인생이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뭐가 좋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힘 얻고 시작하고 살아가면서 응답 확인하고 모든 것을 감사로 마무리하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은 괴로움 속에서 노예 생활하면서 짜증내다가 인생 그 하루를 마무리하는 게 좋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최고의 것을 누릴 자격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 언약 붙잡는 가운데 어떤 상황에서도 반복되고 지속될 수 있는 영적인 큰 축복의 루틴을 회복하는 응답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공한 세상 사람들의 기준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은요, 틀린 것 하는데 그거 가지고 성공을 했거든요. 사람들이 말하는 돈은 벌었거든요. 그 사람들이 꽉 찬 거예요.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냐면요. 왜 우리가 이십오로 이렇게 살아야 되냐면요. 요런 세상 이익, 세상 성공자, 이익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돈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쥐고 있는 세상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거든요. 이 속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아야 되잖아요. 이익과 물질의 모든 것을 기준을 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이면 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쌍한 이 여종이 귀신 들려가지고 시달리고 있는데, 근데 예언해주고 점쳐주니까 미래 하나 맞춰주니까 다 사람들이 돈 갖고 오거든요. 이 불쌍한 여종이 영적으로 귀신한테 시달리느냐 마냐 이건 아무 관심 없고 돈 벌어주네 이것만 좋아하는 거예요. 돈 벌어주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소망이 끊겼잖아요. 열받는 겁니다. 거짓말을 막 해요. 로마 사람인 우리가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희한한 아, 안 좋은 풍습 가지고 우리한테 와가지고 전달하고 있다. 이것만 놔두면 되겠냐? 자기들 예, 부당 이익 취했던 건 생각도 안 하고 말도 안 하고 바울과 실라가 올바른 일을 한 걸 가지고 자기 손해 입혔다 이거 가지고 고발한 것도 아니고 아 로마 풍속하고 다른 것 전한다 하면서 막 이렇게 고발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들을 끌어다가 돈 많으니까 자기 편 많겠죠. 여론을 만든다니까요. 무리를 다 동원해가지고 고발을 시키는 겁니다. 여러 사람 모아가지고 이런 고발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흑암을 꺾어야 됩니다. 흑암을 날마다 결박해야만 됩니다. 왜냐? 이게 세상이거든요. 이런 세상 속에 우리가 살아야 된다니까요. 이 흑암을 꺾어버리지 않으면 이익과 물질과 그 동기만 가지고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추악한 사람들의 흐름에 우리도 나도 모르게 물들어 버립니다. 아니면 이 흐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눌려가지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그 밑에 심부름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가치 없는 인생 아니거든요.
우리는 이렇게 역사하고 있는 사단의 전략에 이길 수 있는 복음의 비밀 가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흑암 결박하는 영적 싸움에 반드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억울하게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히게 된 겁니다. 지금 바울과 실라가 전도하고 선교하고 사람들을 멸망당하는 사람들을 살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붙들려 가가지고요. 그래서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고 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막 형벌을 가한 거죠. 사실 이거 불법이거든요. 뒤에 가서 나오지만. 그래서 뭐 이렇게 그 때리고 태형을 가한 거죠. 그 다음에 감옥에 가둔 겁니다. 투옥시킨 겁니다. 그래서 간수에게 지킬 것을 명령했습니다. 가둬놓고 어떻게 했습니까? 아예 묶어놓은 거예요. 발에 착고를 든든히 채웠다. 이래가지고 사슬로 묶어서 완전 꼼짝달싹 못하게 한 겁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전도자가 이렇게 복음 전했는데 핍박당합니다. 복음 전하고 올바른 것만 했는데 억까를 당하는 거예요. 세상이 이렇습니다. 근데 이때 전도자가 뭘 했냐라는 것입니다. 그 사실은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거든요. 로마 시민권자는 정식 재판을 받기 전에는 요거 안 당합니다. 형벌, 처벌 안 받습니다. 투옥, 감옥에 아, 갇히는 거 안 됩니다. 로마 시민권자는요. 재판을 받은 이후에 이걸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재판도 안 하고요. 사정 청취도 안 하고 이렇게 해놨단 말이에요. 그냥 갑자기 붙들어가지고 폭행을 하고. 왜냐하면 생긴 게 유대 사람이니까 아마 그 티가 좀 났을 것 같아요. 유대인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고발해가지고 이랬을 것 같아요. 예, 아무 로마 제국이 법, 법률이 발달하고 그 당시에 뭐 법치에 대한 뭐 무죄 추정의 원칙 뭐 이런 거 다 있어가지고 로마 시민권자를 보호하고 하는 뭐 선진 사회였다고 하더라도요. 그건 자기들끼리 하는 얘기지 시민권자 아닌 사람은요. 그냥 뭐 말도 안 되게 괴롭히는 거예요. 틈만 나면 괴롭혔어요. 속주민들. 그냥 일반 그 로마 시민 아닌 사람들은요. 그냥 막 때려놓고 막 희한한 누명 뒤집어 씌워가지고 그냥 대충 한 다음에 예, 고생시키고 감옥 가두고 다 돈 뭐 가진 거 빼앗고 뭐 이런 깡패짓 다 했습니다. 속주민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유대 사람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뭐 예, 두드려 패고 이렇게 한 거죠. 근데 그 상황에서 바울이 뭘 했냐는 거예요. 갑자기 일어나는 그 상황 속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냐? 나는 지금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를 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데 하나님이 실수하지 않으시지 않냐? 그렇다면 오늘 이 사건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 이것을 두고 세밀한 성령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 기다린 겁니다.
로마 시민권 가지고 나 로마 시민권자인데 지금 님들 뭐 하심? 이렇게 하는 순간 헐 하면서 어 어떡하죠 어떡하죠 죄송합니다 하면서 막 이렇게 다 벌벌 뛰어야 돼요. 실제로 나중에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일부러 이 상황을 기다렸어요. 버틸만 하니까 기다리는 거죠. 이 정도로는 나는 망하지 않는다. 죽지 않는다. 그렇다면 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들어가자. 그 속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문제 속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하나님의 계획을 아니까, 믿으니까 이쪽으로 들어간 거거든요. 말씀, 기도, 전도 속에 있는데 내가 오늘 이런 상황이 확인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기다렸어요. 그 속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날 밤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자, 바울과 실라가 가지고 있는 루틴이었죠? 하루를 이렇게 시작하고 하루를 이렇게 확인하면서 인도받아 가는데 인도받아 가지고 감옥 왔어요. 감옥 안에서 또 뭐 합니까? 늘 하던 대로 기도와 찬송을 하는 겁니다. 마무리를 어떻게 했어요? 행복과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찬양한 거예요. 이러니까 이 사람들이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이 듣거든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저렇게 두드려 맞았는데 어떻게 저럴 수 있냐 싶거든요. 간수도 그랬어요. 그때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겁니다. 이러면 아무도 못 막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면 누가 방해할 수 있습니까? 흑암의 세력이 총동원된다고 하더라도, 전 지구가 총동원된다고 하더라도, 지구상에 있는 팔십억 인구가 전부 막아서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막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죄수들이 다 풀려나가니까, 풀려나갈 것 같으니까 간수가 자, 자살하려고 합니다. 자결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죄수를 지켜야 되는데 못 지켰으니까 책임져야 될 것 같거든요. 자결하려고 하는 그때 바울이 말립니다. 스스로 몸을 해하지 마라. 상하지 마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 그러니까 간수가 바로 뭘, 뭘 합니까? 선생들이요. 어찌하여 내가, 어찌하여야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지금 이거는요, 영적인 깊은 고민이에요. 갈급함을 평상시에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갈급한 사람이 기도하고 찬송하는 바울과 실라에 대해서 유심히 듣고 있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완전 예비해 놓으신 거죠. 거기에 정확한 복음을 증거합니다. 뭐라고 바울이 얘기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하니까요, 간수뿐만 아니라 간수의 가정이 전부 복음을 받습니다.
그리고 간수가 크게 기뻐했다고 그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오래된 갈급함, 오래된 문제가 그날 밤에 완전 끝났으니까요. 이걸 체험했기 때문에 기뻐하는 거예요. 이 기쁨이 그 현장에 임한 겁니다. 그리고 나니까 비로소 바울이 힘을 숨기고 있다가 딱 등장하는 겁니다. 다음날 돼가지고 이, 이 인간들도 뭐 더 뭐, 뭐 할 수는 없거든요. 실컷 팼으니까 이제 기분은 좀 풀렸고, 에이씨 뭐 이제 풀어주자. 뭐 더 이상 묶어놓을 수도 없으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풀어주려고 왔더니 바울이 이제서야 얘기합니다. 나 로마 시민권자인데 지금까지 죄도 정하지 않고 재판도 하지 않고 이 짓을 했죠? 니네 이거 가만히 있, 내가 말하는 순간 니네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뭐 제발로 나가라고 그렇게 못함. 지금까지 우리가 한 거, 니네가 한 거 생각해야지. 로마 시민권자한테 당당하게 그럴 수 있냐? 직접 와서 우리를 모시고 나가지 않으면 안 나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전달하니까 충격받죠. 이거 고발당하면 자기들 승진 끝입니다. 자기들 인생 끝이에요. 로마 시민권자를 함부로 대했다? 나가립니다. 그러니까 와가지고 와서 잘못했다고 빌고 막 사정 제발 봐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바울이 앞으로 조심해. 앞으로 조심하세요 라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울이 뒤끝이 있어서 그랬을까요? 바울이요, 제자들을 보호하는 거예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당당하게 내세우면서 지금 복음받은 이 여종이랑 그 다음에 그 앞에 있었던 루디아랑 오늘 복음받은 간수, 이 사람들을 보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루디아는 장사를 해야 돼요. 사업을 해야 되는 입장이죠. 근데 지금 예수 믿는다. <clears throat> 여러 가지로 뭐 시장 관리들 이런 사람들한테 잘못 보이면 곤란한데 돈 많은 사람들이 막 악한 짓을 하면서 바울을 원수로 생각하니까 루디아 괴롭힐 수도 있잖아요. 무엇보다도 귀신 들렸다가 이제 치유받은 여종, 아니 주인들이 가만히 놔두겠어요? 자기들 손해본다고 생각하니까. 바울 메시지 듣고 은혜 받고 뭐 이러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그래서 머리채 잡아가지고 끌고 가고 막 이렇게 괴롭히고 학대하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간수, 지금 이 사람 공무원이거든요. 예수 믿게 됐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굉장히 사실은 어려움 당할 수 있는데 요 상황 속에서 이걸 겪고 나니까요. 바울이 요걸 겪고 나니까 굉장히 억울한 일을 당했잖아요. 그 억울한 일을 당했던 게 오히려 무기가 된 겁니다. 지금까지 니네가 한 거 생각 안 하심? 이렇게 내가지고 나오니까요. 할 말 없는 거예요. 약점 엄청 잡힌 거예요. 이 그 주인들도 그렇고 여기 있는 공무원들도 그렇고 완전 약점 잡혔어요. 루디아도 여종도 간수도 복음 계속 듣는 거 방해할 수가 없어요. 방해하는 순간 바울이 나서가지고 너 고발한다 이러면 할 말 없으니까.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오히려 모든 걸 뒤집은 다음에 그 빌립보 지역을 지속해서 복음화할 수 있는 세팅을 해놓고 이제 다음 현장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 들어갈 수 있는데 하나님이 하게 하셨잖아요. 기도 속으로 이 사실을 믿고 들어가서 찬송하는데 흑암이 꺾이죠. 완전 예비된 전도의 문이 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십오가 내 삶 속으로 들어온 거예요. 우리 삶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십오의 능력 역사 나타나면 어떻게 됩니까? 성령께서 초, 초자연적으로 초월적으로 역사하십니다. 그 초월적 역사 앞에 흑암 세력은 무릎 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권세는 무너지고 응답의 문, 전도의 문들은 현장과 미래를 향해서 열려질 겁니다. 이 이십오를 여러분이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말씀을 마칩니다. 이십오를 내 삶으로 가져와야 되겠습니다. 이십오의 응답이 내 삶으로 어떻게 하면 들어올 수 있습니까? 내 삶으로 가지고 들어오는 방법인데 거창해 보이지만 굉장히 쉬운 얘기입니다. 이 루틴을 만들면 돼요. 이 루틴을 어떻게 만드냐는 거죠. 우리의 모든 삶의 시작이 주일 중심, 예배 중심이 되면 됩니다. 모든 삶의 스타팅 포인트가 여기가 돼야 돼요. 우리의 삶은 여기에서 모든 것이 시작이다. 주일날 내가 예배 완전 승리해가지고 말씀 다 받고 현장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뭘 합니까? 영적인 기본 스케줄을 만드는 겁니다. 이 영적인 기본 스케줄, 즉 삼오늘을 비롯해가지고 정시기도 시스템이 내 삶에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일주일의 중심은 주일과 예배에 있고 하루의 중심은 영적인 기본 스케줄, 삼오늘과 삼구삼을 누리는 정시기도 속에 있다. 여러분요, 내 모든 삶이 영적인 흐름 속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승리합니다. 뭐가 자꾸 발견돼야 됩니까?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십니다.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 모든 일, 모든 만남 속에서요, 확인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속에서 이렇게 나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역사하시는구나. 너무 부끄럽고 감사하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에 요 일을 이루십니다. 초월하는 역사.
내 수준, 내 한계 전부 뛰어넘는 성령의 초월적 역사 일어날 거고요. 주의 천사가 개입되는 일이 벌어질 겁니다. 사탄이 결박되고 무너지는 역사가, 추방되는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요 영적 세계의 일이 일어나니까 운명이 변화됩니다. 현장에 있는 대상자의 운명이 변화됩니다. 현장의 운명이 변화됩니다. 이게 바로 지도자의 삶이고요. 이게 바로 정복자의 삶입니다. 감옥에 있는데 지도자예요. 감옥에 있는데 정복자예요. 누가 이걸 빼앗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 응답을 여러분에게 오늘도 똑같이 주시는 것입니다. 귀한 렘넌트 여러분, 그래서 한 주간 이 이십오로 사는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과 기도와 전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은혜가 삼구삼의 기도 속에서 되어지는 전도자의 삶을 확인하는 역사가 날마다 행복과 감사 속에서 깊은 치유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그리고 새롭게 이렇게 시작되는 매일매일 반복되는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지극히 감사드립니다. 무너진 우리를 주께서 붙들어 세우셔서 건져내셨고 재앙에서 저주에서 해방시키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으며 이 복음으로 충분하고 완전하고 이 복음이 모든 것 되어 하나님 자녀로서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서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것이 날마다 우리 삶 속에서 새로운 힘이 되게 하사 이 힘을 가지고 하루를 살리게 하옵소서. 이 힘을 가지고 현장에서 확인하게 하옵시고 이 힘을 가지고 누린 증거를 하나님 앞에 최고의 감사와 찬송으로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의 시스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렘넌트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전도자들의 삶에 하나님이 with 임마누엘 oneness로 오직 유일성 재창조로 역사하시는 증거가 이십오의 응답과 함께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렘넌트를 축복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